포포크림. 시드니는 단순한 여행지를 넘어 특별한 쇼핑 경험을 제공하는 도시입니다. 이곳에서만 만날 수 있는 독특한 제품들과 합리적인 가격은 여행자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특히 호주산 제품들은 품질과 가격 면에서 우수하여 시드니에서의 쇼핑은 단순한 소비를 넘어 특별한 추억이 됩니다. 패션 and 라이프스타일. 어그 부츠. 시드니에서 어그 부츠를 구매하는 것은 단순한 쇼핑을 넘어 호주의 전통과 품질을 경험하는 기회입니다. 호주산 양모로 제작된 어그 부츠는 뛰어난 보온성과 편안한 착화감을 자랑합니다. 특히 Made in Australia 라벨이 붙은 제품은 현지 생산의 정통성을 보장하며 시드니에서 직접 구매하면 다양한 디자인과 사이즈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현지 매장에서만 제공되는 할인 혜택도 누릴 수 있어 경제적입니다. 스투시. 스트리트 패션의 아이콘인 스투시는 시드니에서 더욱 특별한 의미를 갖습니다. 호주 내에서의 가격 경쟁력과 다양한 제품 라인업은 패션 애호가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특히 퀸 빅토리아 빌딩의 글루 스토어에서는 스투시 외에도 다양한 브랜드를 함께 만나볼 수 있어 쇼핑의 즐거움을 더합니다. 판도라. 시드니에서 판도라 주얼리를 구매하는 것은 특별한 추억을 간직하는 방법입니다. 호주에서는 다양한 디자인의 참과 팔찌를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으며 특히 캥거루나 코알라 모양의 참은 호주 여행의 기념품으로 안성맞춤입니다. 또한 일부 매장에서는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 혜택을 제공하므로 방문 전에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젤리캣 인형. 부드러운 촉감과 귀여운 디자인으로 유명한 젤리캣 인형은 시드니에서 다양한 종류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특히 토끼 인형은 베스트셀러로 아이들뿐만 아니라 성인들에게도 인기입니다. 시드니의 다양한 매장에서 직접 보고 선택할 수 있어 선물용으로도 좋습니다. 캥거루 and 코알라 굿즈. 호주의 상징인 캥거루와 코알라를 모티브로 한 다양한 굿즈는 시드니에서 꼭 구매해야 할 아이템입니다. 인형, 에코백, 키링 등 다양한 제품이 있으며 특히 키홀더와 마그넷은 부피가 작고 가격이 저렴해 선물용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식품 and 건강. 팀탐. 호주의 대표적인 초콜릿 비스킷인 팀탐은 시드니에서 다양한 맛과 종류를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특히 현지 마트에서는 한국에서 접하기 어려운 한정판 맛도 만나볼 수 있어 초콜릿 애호가들에게는 천국과 같은 장소입니다. 팟즈 초콜릿. 작고 바삭한 식감의 팟즈 초콜릿은 시드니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특별한 간식입니다. 트윅스나 스니커즈 맛 등 다양한 종류가 있으며 개별 포장이 되어 있지 않아 신선하게 즐기기에 좋습니다. 데어리 밀크. 부드러운 밀크 초콜릿의 대명사인 데어리 밀크는 시드니에서 다양한 맛과 디자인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특히 코알라 모양의 초콜릿은 귀여운 외관과 맛을 동시에 만족시켜 선물용으로도 인기입니다. 코코블랙 초콜릿. 프리미엄 수제 초콜릿 브랜드인 코코블랙은 시드니 시내와 공항에 매장을 두고 있어 접근성이 좋습니다. 특히 공항에서는 한정 패키지를 구매할 수 있어 특별한 선물을 찾는 이들에게 추천합니다.
마카다미아. 호주산 마카다미아는 고소한 맛과 건강에 좋은 영양소로 유명합니다. 시드니에서는 다양한 브랜드의 마카다미아 제품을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으며 특히 해피넛 바닐라 마카다미아와 쿼키스 마카다미아 제품이 인기입니다. 마누카꿀. 항균 효과로 유명한 마누카꿀은 시드니에서 다양한 등급과 가격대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유엠에프와 엠지오 수치를 확인하여 자신에게 맞는 제품을 선택할 수 있으며 건강을 생각하는 이들에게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영양제. 시드니의 드럭스토어인 케미스트 웨어하우스에서는 다양한 영양제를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특히 블랙모어스의 혈액순환 개선 영양제, 면역력 강화에 좋은 프로폴리스, 관절 건강에 도움을 주는 그린 홍합 영양제가 인기입니다. 캄포스 커피. 호주를 대표하는 커피 브랜드인 캄포스는 시드니 곳곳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원두와 커피 캡슐을 구매할 수 있으며 매장에서 직접 커피를 맛볼 수도 있어 커피 애호가들에게는 필수 방문지입니다. 티차. 호주산 프리미엄 티 브랜드인 티는 다양한 종류의 차를 제공합니다. 특히 각 도시를 테마로 한 블렌딩 티는 선물용으로도 좋으며 시드니에서는 다양한 매장에서 직접 구매할 수 있습니다. 뷰티. 러쉬. 천연 재료를 사용한 핸드메이드 화장품 브랜드인 러쉬는 시드니에서 다양한 제품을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바디 스프레이와 입욕제가 인기이며 현지 매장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한정 제품도 있습니다. 이솝. 호주 스킨케어 브랜드인 이솝은 시드니에서 다양한 제품을 체험하고 구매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핸드크림과 향수 등 부피가 작은 제품은 여행 중에도 부담 없이 구매할 수 있어 인기입니다. 포포크림. 호주의 국민 크림으로 불리는 포포크림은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립밤, 핸드크림, 상처 치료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며 시드니의 약국이나 드럭스토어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양태반 크림. 피부 재생과 보습에 효과적인 양태반 크림은 시드니에서 다양한 브랜드의 제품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특히 디에나 브랜드의 세럼과 크림이 인기이며 부모님 선물용으로도 좋습니다. 시드니에서의 쇼핑은 단순한 소비를 넘어 호주의 문화와 품질을 직접 경험하는 기회입니다. 현지에서만 만날 수 있는 다양한 제품들과 합리적인 가격은 여행의 즐거움을 배가시켜줍니다. 특히 어그 부츠와 스투시 제품은 시드니에서의 쇼핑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제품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으니 시드니에서의 쇼핑을 마음껏 즐겨보시기 바랍니다.